비행기도 처음 탈 때는 잘 모르지만 여러 번 탑승하다 보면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자리가 생깁니다. 오늘은 이 자리가 저 자리보다 좋다라는 이야기보다는 선호하는 유형에 따라 어떤 좌석이 조금 더 합리적인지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비행기는 대한항공에서 보유 대수가 가장 많은 보잉 777을 기준으로 하였지만 이번 콘텐츠에서 기종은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닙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키나 덩치가 큰 사람을 위한 좌석입니다. 이코노미 좌석은 구역이 앞과 뒤로 나뉘는데요. 대부분 제일 뒷좌석은 다른 좌석들처럼 세 자리가 아닌 두 자리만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 개의 좌석이 줄었을 뿐인데 생각보다 훨씬 편한 좌석이죠. 창가 쪽에 앉더라도 한 사람만 거쳐가면 되기 때문에 화장실 이용이 편하고, 복도 쪽에 앉더라도 옆에 공간이 남기 때문에 지나가는 사람이나 서비스 중인 승무원들과 부딪힐 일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커플 여행객이라면 오롯이 둘만의 공간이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게 갈 수 있죠. 장거리 비행의 경우 담요, 슬리퍼, 헤드폰, 생수 등 제공받는 어메니티가 많기 때문에 은근히 좌석이 좁아질 수 있는데 이 자리는 좌석이 하나 비어있기 때문에 비교적 여유롭습니다. 이 좌석의 단점이라면 화장실과 가까워 오가는 사람이 많다는 점입니다. 또 다른 단점은 특정 좌석의 경우 등받이가 고정되어 있는 좌석이 종종 있다는 건데요. 이건 꽤 크리티컬한 단점이기 때문에 본인이 탑승할 비행기에 대해서 미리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움직임이 적은 사람을 위한 좌석입니다. 화장실을 자주 가지 않거나 장거리 비행에도 미동 없이 편안히 잠들 수 있는 사람들에게 추천하는 좌석인데요. 일단 창가 좌석을 먼저 추천합니다. 창가 쪽은 개인 공간이라는 안락함과 창문에 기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 중에서도 뒷구역에서 비상구 좌석 바로 뒤 3개 열을 추천드리는데요. 일단 앞쪽 구역, 특히 날개 쪽은 엔진 소음이 심하고 비행 컨디션이 가장 안 좋은 곳으로 꼽히죠. 그렇다고 너무 뒤쪽은 진동이 많고 화장실과 갤리 때문에 가장 산만한 곳입니다. 그래서 딱 이 정도가 적당하죠. 이런 분들은 주변에서만 방해받지 않으면 조용히 자면서 가기 때문에 비교적 선택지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 아이를 동반할 시 좌석입니다. 이런 승객들은 이코노미 좌석 가장 앞열을 추천드립니다. 추천하는 좌석 중 유일하게 유료이지만 앞뒤 간격이 넓어 이동을 하거나 잠을 잘 때 일반 좌석보다 훨씬 편하죠. 화장실도 가깝고 갤리 바로 근처라 승무원들에게 서비스를 요청하기도 수월합니다. 유료라는 점만 빼면 완벽한 좌석이지만 안 그래도 힘든 비행을 더 고단하게 하는 것보다는 좌석을 구매하는 걸 추천합니다. 추가로 기종에 따라서 제일 앞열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바로 앞이 비어있는 좌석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조금만 부지런히 사전 좌석을 구매한다면 좀 더 편한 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상황에 맞는 좌석을 추천해드렸는데요. 좌석 선호도는 개인의 취향을 많이 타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여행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은 아니더라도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여행왕이었습니다.